자, 첫 번째 크리스마스의 장면이 누가복음 2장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나옵니다. 자, 예수님께서 어디서 태어나셨지요? 베들레헴, 마구간, 말구유. 혹시 우리 가운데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분 계신가요? 대부분 평안하고 안전한 곳에서 태어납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 모습이 화려하지 않습니다. 아기 예수 탄생하셨을 때 기쁜 소식을 전한 존재가 있죠. 천사들입니다. 천사가 밤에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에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을 알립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세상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온 백성에게 미치는 기쁨의 소식을 전합니다. 다윗의 동네에 베들레헴에 구주가 태어났다는 겁니다. 근데 주의할 게 하나 있습니다. 이 구원자를 확인하는 표가 하나 있는데 그 표가 무엇인가 하면 구유에 누인 아기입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라. 아이가 태어났는데, 구원자가 태어났는데 구유에 누였습니다. 화려한 왕궁에 태어난 게 아닙니다. 아주 큰 대형 병원에서 태어난 것도 아닙니다. 화려하고 평안한 곳에 누인 것도 아닙니다. 가축이 먹는 그 먹이를 담아놓는 그 그릇에 누입니다. 아주 초라한데 이 초라한 것이 우리를 구원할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확인하는 표라고 합니다. 왜 예수님께서 말구유에 누이셔야 했을까? 왜 하나님께서 보잘것없는 마구간에 와야 했을까? 제가 한참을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답을 찾았습니다. 답은 우리를 부르기 위해서입니다. 죄를 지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부르기 위해서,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를 부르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마구간 말구유에 오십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화려한 왕으로 왔다면 우리가 그를 만날 수 있을까? 2장 1절을 보시면 로마 황제 이름이 나옵니다. 가이사 아구스도. 로마를 정복하고 로마의 평화를 선포했던 옥타비아누스 황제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칼과 창으로 세상을 정복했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이런 모습으로 왔다면 우리가 그를 만날 수 있을까? 칼로 창으로 세상을 정복한 그 왕 앞에 우리가 나아갈 수 있을까? 우리는 두려워서 못 나갈 겁니다. 오늘 천사들이 양을 치고 있던 목자들을 부릅니다. 목자들은 사회적으로 소외받던 자들이고 대접받지 못했던 자들입니다. 별로 인정받지 못했던 자들이 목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 로마 황제와 같은 모습으로 왔다면 이 목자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찬양할 수 있었을까요? 화려하고 영광스러운 왕으로 왔다면 양을 치던 목자들이 예수님을 찾을 수 있었을까요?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십니다. 인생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십니다. 이것으로 모든 사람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예수님께서 말구유로 오신 것은 우리를 부르기 위해서입니다. 이 땅에서 고통당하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십니다. 죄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서 가장 낮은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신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가면 구원을 받을 겁니다. 마음이 상한 자가 있습니까? 멸시받고 상처받으신 분이 있습니까? 이 땅에서 아무 소망 지니지 못하신 그런 분들이 계십니까? 예수님께 나아가십시오. 베들레헴, 마구간, 말구유로 가십시오. 그러면 위로 받으실 겁니다. 그럼 나음을 입으실 겁니다. 그러면 참 소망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